아니, 털이 진짜 무슨 봄에 그 손뭉치 날아다니는 것처럼 이렇게 퐁퐁 날아다니고 있어요 지금. 그래서 지금 목욕한 김에 털도 한번 지금 빗어야 될 것 같은데 또 어디 갔어 지금. 돌쇠 일로 와서 털 빗자. 이거 봐봐, 너 이거 알지? 돌쇠가 은근 이걸 좋아합니다. 자, 일로 와, 일로 와. 그렇지. 자, 앉아봐. 얼마 전에 배웠지? 앉아. 털 빗자. 자, 털. 자, 이렇게. 그거 하지 말고. 그거 너 저번에 부실 뻔했어. 앉아. 기다려. 기다려. 자, 이제 기다리죠. 아니, 잠깐만. 털이 얼마나 나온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근데 얘는 진짜 빗어도 빗어도 털이 끊임없이 나와가지고 제가 빗질 몇 번 안 했는데 보이세요? 이게 다 털, 이게 털입니다 다. 이런 게 퐁퐁 떠다니고 있었어 공기 중에. 털 짧은 애가 저는 이게 털이 많이 빠지는지 몰랐어요. 근데 거기 해줄까? 자, 방금 그렇게 해서 했는데 똑같이 또 이렇게 나왔어. 이거 봐. 지금 이건 10번을 해도 똑같이 이만큼 계속 나와요. 돌쇠 일로 와봐. 더 하자. 일로 와. 좀만 더 하자. 잠깐만 가지 말고. 잠깐만. 여기서 해. 여기서. 여기서 하면 안 되겠니? 자, 돌쇠가 잠깐 도망가서 쫓아가서 빗고 왔는데 이거 또 이만큼 나왔어. 아, 진짜 나 이걸로 패딩이나 좀 만들어 볼까? 이걸로 패딩을 만들어도 될 것 같아. 6개월 정도 모으면은 한 벌 나올 것 같아. 자, 저는 이제 돌쇠님 빗질을 좀 더 하러 가보겠습니다. 저기서 지금 저렇게 휴식을 취하고 계시는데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